스승님 강의 중에 자존심이라는 섹터가 있는데요.
음.
거기서 타인한테 자존심을 세우지 말고 그 자존심을 가지고만 있으라고 하셨는데, 가지고만 있으라는 그 행동이 구체적인 행동이 어떤 건지 좀 알고 싶어요.
자존심이라는 게 뭔가부터 우리가 질량을 좀 알아야. 자존심. 끄떡하면 자존심 내세우고 뭐 자존심 그러는데, 자존심은요, 내가 어떤 이념을 가지고 있어야 자존심이라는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념이라는 걸 내가 세우지 못하는 질량이라면 아직까지 자존심은 없는 거예요. 어. 네 고집은 있어도 자존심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게 돼 있어. 어, 자존심이라는 이 질량이 뭐냐 하면, 내가 노력을 해서 뭔가를 내한테, 내한테 이게 잡을 게 있다면 이거 잡은 거를 가지고 나는 자존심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그럼 이 자존심은 꺾지 않아야죠. 어. 이게, 이게 자랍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념이라는 거 생기는 거는 언제 생기냐면, 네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내, 내가 갖출 질량의 삼십 퍼센트가 딱 이렇게 갖추어지면, 이제 내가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 이런 방향성을 잡아나가는 게 너의 이념이 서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타고날 때 사주를 받아오고 자연의 에너지를 받아온 질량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삼십 퍼센트 기본적인 이 힘을 가지게 되면 이념이라는 게 생기게 돼 있어요. 이제 바르게 우리가 가면 이념을 찾아지고, 어, 왜? 삼십 퍼센트 질량을 내가 바르게 해서 노력을 해서 갖추면 어떤 사람들을 그동안에 만나게 돼 있거든요. 여기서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모르는 걸 다 알도록 내한테 어떤 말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면서 나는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들었던 게 조금씩 조금씩 들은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질량이 모여가지고 나중에 뭔가 만들어지거든요. 아, 요때 내가 이 힘을 조금 기본 힘을 딱 갖추고 날 때가 되면 요렇게 말, 말, 말을 하는 이 질량들도 그만큼 딱 들어왔었어요. 아, 근데 요걸 어떻게 대하는지 몰라서 그렇게 못했다면 없지만 이것이 정확하게 사회는 이렇게 운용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기운들이 내한테 전달하는 이 말과, 어, 어떠한 환경들이 온 것을 싹 같이 안았기 때문에 요때는 이 질량이 이념이라고 딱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이념을 딱 잡고 나면 그럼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하기 위해서 지금 앞으로 어떤 일을 추진한다. 아니, 기본 질량을 딱 가지고 나면 이걸 가지고 무슨 추진을 해야 되거든요. 삼십 퍼센트 기본 질량을 가질 때까지는 이 기본 질량을 얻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인간은. 요렇게 사는데 삼십 퍼센트를 딱 가지고 나면 이걸 가지고 무엇을 추진을 해야 돼요. 근데 무엇을 하기 위해서 이 추진을 하느냐. 이것이 이념을 잡는 겁니다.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십 년을 놓고 삼 년을 열심히 하니까 내한테 기본적인 질량 에너지가 온다. 오면은 여기서 일 년간을, 일 년간의 중간에 틈이 생깁니다. 요때 이념 잡는 기간이거든요. 어, 일 년 동안 무언가를 내가 조금 이제 살만하니까 여기에도 가보고 저기도 만나보고 어떤 질량이 있는 사람도 이제 만나요. 삼십 퍼센트 질량이 내가 없을 때는 질량이 있는 사람을 내가 찾아갈 생각이 없어요. 나한테 와주면 몰라도. 어, 근데 삼십 퍼센트 질량을 딱 갖고 나면 내가 조금 한숨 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괜찮은 사람들을 만나러 가게 돼 있어요. 요때 이제 모자라는 걸 싹 채워가지고, 아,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일 년 동안 이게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념을 딱 세우고 나니까 그때부터 오는 인연이 삼 년 동안 오던 인연하고 틀려요. 이제부터는 돈을 주는 게 아니고 사람을 준다. 내가 이념을 세우고 나면 그 다음에 사람을 줍니다. 그 이념을 일으키기 위해 가지고 필요한 사람들을 지금 주기 시작을 합니다. 일 차적으로 어떤 사람을 주어서 이 사람들하고 내 이념을, 이 인자 자존심이 여기에 있는 거죠. 이 이념을 가지고 앞에 내세우고 가니까, 아, 이 사람들이 여기에 같이 일을 해갖고 어느 정도 질량을 키우니까 이 질량에 맞는 사람들이 또 더 높은 질량을 일으키기 위해서 와요. 이 세 번 줍니다. 아, 그렇게 해서 크게 이제 중간에 좀 이루니까 이 질량과 그 이념이 아주 단단한 거죠. 이걸 보고 오는 이제 일 등 질량의 사람들이 일을 참여하기 위해서 옵니다. 아, 이 사람들이 오면 이 사람들이 그 이념을 행할 수 있도록 힘을 키워준다. 이것이 팽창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기본 질량 삼십 퍼센트 갖춰놓고 여기서 이념을 잡고 나면 그 다음부터 네 사업은 팽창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어. 이 팽창을 해갖고 지금 오늘날 어떻게 되냐? 삼성그룹이 팽창인 겁니다. 어. 지금 모든 이 중소기업이 지금 일어난 분들은 전부 다 팽창이 일어났거든요. 다 팽창을 하면 어떻게 되냐? 칠십 퍼센트 완성된다. 어. 이래 되면 하는 말이 뭐냐면 출세했다. 이래. 아, 이러죠. 출세했다. 아, 내가 대통령 된 것도 출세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출세했고 전부 다 출세한 거죠. 그러니까 출세가 성공이냐? 아닌 겁니다. 출세는 많이 가지는 겁니다. 또 좋은 자리에 있고. 요건데 성공은 이 힘으로 빛냈느냐? 음. 빛이 나야 성공하는 거예요. 많은 물질을 가지고 많은 경제를 가지고 많은 힘을 가졌다라는 것은 칠십 퍼센트 일어난 거다. 음. 그래서 오늘날에 지금 이 사회가 멈추고 있는 게 칠십 퍼센트 팽창하면서 경제가 일어날 동안 무수한 일이 지한테 많았던 거죠. 아, 여기서 이제 칠십 퍼센트 일어나갖고 이 힘을 갖고 뭐를 해야 될지 새로운 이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질량 있는 이념이 안 나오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이 힘으로 뭐를 해야 될지를 지금 모르는 겁니다. 어. 이렇게 여기서 멈춰버렸죠. 멈춰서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같이 전부 다 열심히 해가 이룬 사람들이 내 거를 찾아가고 싶어 해요. 오랫동안 멈추고 있으면 이게 발전할 때는 내 거 찾으려 안 그랬습니다. 멈춰갖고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내 거를 찾아가고 싶다니까. 이게 단가 싶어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내 몫을 챙기려고 그러죠. 오늘날 지금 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대기업도 전부 다 자기 거 챙기려고 그러고, 지 형제들도 내 걸, 내 걸 챙기려고 그러고, 직원들도 전부 다 지 몫을 좀 챙기려고만 들지, 이 회사를 위해서 뭘 하고자 하는, 과거에는 회사를 위해서 뭔가를 하고자 했지 챙기려고 들은 적이 없어요. 근데 지금 전부 다 지 몫 챙기려고 그래요. 왜? 회사가 더 갈 생각이 없잖아요. 더 큰 이념이 있고 우리가 희망을 갖고 따를 수 있도록 이걸 못 했잖아.
다 빠져나가고 싶지. 응. 그거하고 싸우는 겁니다, 지금. 이게 노사분교를 낳았고. 응? 아, 우리가 작업하는 우리가 형제들하고, 응? 어, 요 가족들하고 이 운용을 하는 이 사람들하고 지금 싸우는 겁니다. 서로가 안 뺏기려고. 이 망하죠. 음. 지금은 서로 챙기는 시대가 돼버렸어. 아. 이 챙기가 뭐 하려는지 모르지. 아, 그건 답이 없어 또. 챙겨 뭘 하려는지. 어, 이렇게 또 조금 많이 챙기면 있죠. 먼저 좀 챙기잖아. 아, 챙긴다고 해갖고 조화가 딴 걸 안 하고 저가 상추 뜯어먹고 있다니까. 농약 안 준 상추 뜯어먹고 앉아있다니까. 이게 얌생이도 아니고 이게 <laughs> 세상에 할 일이 없이 그러는 거거든요. 할 일이 없으니까. 어? 백성들 피와 땀이 네 손에 있는데 그걸 쨈매히 챙겼다고 그거 가서 그걸 뜯어먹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나는 할 만큼 다 했다는데 네가 사회를 위해서 한 일이 뭐 있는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응. 이제 벌레로 갑니다. 전부 다. 어. 사회에서 네가 할 일은 안 할 것 같으면 그 물질 내놔라. 이건 백성의 피와 땀이니라. 다 걷어요. 백 퍼센트 다 걷습니다. 이제 앞으로. 안 하려면 내놓으라는 거죠. 왜? 그 경제를 일으켜 줄 때는 이 지식인들이고 질량 있는 이는 인재들을 전부 다 니한테 보내줘서 그 질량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질량 있는 백성들을 만드는 것도 저 백성들이에요. 희생이 있어갖고 질량을 만들었거든요. 이 사람들이 가서 희생을 해갖고 전부 다 이루어준 거를 전부 다 지 거랍니다, 지금. 이건 사회 겁니다. 그걸 네 거라고 가지고 가갖고 그거 놔둘 것 같으냐? 그렇지 않아요. 백성들의 피와 땀이거든요. 이걸 잘 쓸 생각을 해야지. 빛나게. 아. 지금 이 나라가 그렇게 지금 멈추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저, 저 종교도 사람이 엄청 오다 보니까 돈을 다 걷어갖고 거기다 모아놨거든요. 뭐 종교도 부자지. 어, 기업인도 부자지. 어, 기업인 전부 다 일해가 그거 다 모아놔서 이렇게 부자지. 어, 그건 적인 줄 아는 게라. 백성들 겁니다. 이 사회 것이고. 이걸 얼마나 지혜롭게 잘 쓰면 빛이 나면 너는 존경받고 엄청난 걸 관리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되는데 이런 생각은 못하고 전부 다 이걸 챙기고만 있는 거예요. 어, 이제는 이걸 갖다가 삼 대 우리 애들한테 지금 물리주려고 쪼개가지고 전부 다 이래줘. 다 망해요. 이 경제를 일으키는데 누가 고생을 했는데 이걸 삼 대한테 띄갖고 재산으로 준단 말입니까? 이걸 네가 이걸 운용할 수 있는 네 질량을 갖추었느냐를 봐야 돼요. 너는 절대 이걸 운용 못합니다. 질량이 낮아서. 어, 사회 다 내놔야 돼요. 다 뺏기게 돼 있어. 다 망한다 이 말이죠. 응. 아, 질량의 법칙이 있는데, 응? 저거 특수한 공부를 해가 질량을 키운 것도 아니고 이걸 이만큼 같이 노력을 해갖고 큰 이 사람들은 안 주고 내가 그걸 다 가지고 있으면 이게 버티날 거냐. 또 저 사람들 네가 운용을 한다고 택 반푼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팽창을 할 때 앞에서 진도지휘한 사람이 가지고 있을 때는 우리가 그래도 여기에 같이 소속을 해서 열심히 일했지만 그분이 물러서기부터는 이거는 문제가 달라져요. 삼 대가 진도지휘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냐? 없습니다. 삼 대가 이걸 물러받으려면 너는 이 질량으로 공부를 했으니까 여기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꺼내가지고 우리가 이걸 팽창을 시키며 일했던 우리가 생각을 못하는 그런 새로운 신선한 패러다임을 들고 나오면 전부 다 너 밑에 다 들어간다. 응. 왜? 질량이 더 좋잖아요. 근데 그는 패러다임 없이 재산을 물려받았다. 그건 재산, 너 재산 아닙니다. 아, 그래서 다 망해. 걱정을 안 해도 돼. 사회로 다 나오게 할 테니까. 어. 사회는 공평한 거예요. 예? 절대로 이게 공평하지 않게끔 이 사회, 대한민국은 그렇게 운용하려고 이때까지 노력한 게 아니다. 고생 끝에는 낙이 분명히 옵니다. 아, 고생 안 한 자는 낙이 없어. 음. 인자 사회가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 갑니다. 아, 희한하게 돌아가죠, 이제.
자존심이라고 세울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자존심을 아직 갖지도 못한 사람이 있는데, 아, 내가 한 푼도 없는 게 자존심만 강하다 그러잖아요. 한 푼도 없는 게 고집이 세답니다. 자존심을 잘못 읽었어. 자존심은 명예가 걸린 것인데 네가 지금 그렇게 질량이 모자라면서 명예라는 걸 어디다가 잡아였냐. 어. 내 자존심은 명예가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꺾을 수가 없어요. 네 이념이 성립이 돼야 그것이 자존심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이때까지 쓰던 용어, 어, 이런 거는 일반적인 데다가 그 용어를 갖다 붙이가 쓰고 있은 것이지, 어, 자존심이라는 걸 아직까지 성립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런 거는 똥꼬집이라고 이야기해요. 똥꼬집. 그러면 내가 어려워져. 응? 진짜로 자존심을 탁 세우는 사람은 큰 거물이 돼요. 자존심을 안 꺾는 사람은 거물이 된다니까. 아. 근데 이, 그, 그, 힘없는 게 자존심이라는 게 말이 되나요? 없습니다. 아, 우리가 이런 걸 좀 이제 바르게 이제 정리를 해야 될 때다, 이 말이죠. 아, 내가 힘이 없을 때는 항상 받아들여야 돼. 고집 부리면 니만 어려워져. 힘이 없을 때는 항상 받아들이고, 어, 그분들이 하는 데에 내가 항상 긍정적으로 따라가야지 내 힘이 생기지. 내 똥꼬집을 부리면 그 사람들이 나를 피해서 내한테 힘을 안 줘요. 응. 뭔가 경제가 없으면 말이죠. 경제 있는 사람을 존중할 줄 알아야 돼. 응. 왜? 네가 경제를 가질 수 있는 실력은 안 가지고 있잖아. 그 실력을 인정해 줘야 된다. 그러고 내가 그분들을 잘 봐야 나도 그 힘이 생깁니다. 어. 그러니 경제도 없는 게 조금 있다고 더럽게 그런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래도 되는데 니한테는 경제가 안 가. 경, 경제를 존중하지 못하잖아. 근데 어찌 니한테 경제가 가노? 절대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어. 내가 못 배우시면 지식을 갖춘 분을 존중할 때, 그럴 때 지식 갖춘 분이 무엇이 다르다는 게 보여요. 보일 때 나도 크는 거라. 응? 조금 먹물이나 깨나 튕겼다고, 응? 조금 배웠다고 더럽게 그런다라고 하잖아요. 이제는 지식을 가진 사람의 장점이 보이지 않아요.
네가 그래 생각 딱 하는 때부터 너는 눈이 가려져가. 그게 안 보여. 그래서 내가 그 질량을 얻을 수가 없는 거라. 아무리 시간 지나도 네 혼자 어렵지. 음. 경제를 가진 사람, 지식을 가진 사람, 재주를 가진 사람 다 존중해야 돼요. 그러면 그 질량이 내한테도 보여서 나도 갖춰집니다. 음. 이게 내가 발전하는 거거든요. 너도 조금이라도 발전하면 남이 또 부러워하죠. 응? 아, 이래 커야지. 아, 이게 지혜로운 사람들이다. 어. 이해돼요?